안녕하세요, 손절곰입니다. 앞으로 채널 방향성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전날 미국 시장의 시황, 중요한 뉴스 정리, 매일 장 끝나고 나서의 시황 정리 영상 위주로 올립니다. 주식 공부, 투자를 하다 보면 혼자서는 힘든 상황이 많습니다. 같이 공부하면서 성장해 나갑시다. 오늘은 주식 투자 사 년 차인 제가 그동안의 경험과 드디어 만든 저의 수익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식은 정답이 없습니다. 결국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잘하는 것입니다. 운이라는 것이 크게 작용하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 안에서도 본인만의 투자 방법, 꾸준히 수익이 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제 방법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겪어온 과정을 보면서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첫 투자는 이티에프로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때 불장이 오고 주변 사람들이 다 주식 투자를 할 때 도박성이 짙고 주변에서 꾸준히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을 못 봐서 저는 주식은 쳐다도 안 봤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인플레이션에 대한 토론을 듣게 되었고 국민연금 고갈 얘기도 나오게 되면서 저축만으로는 노년에 살아남을 수가 없다 판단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는 큰 돈이 들어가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주식 투자에 자연스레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국내 주식 관련 책 열 권 이상을 읽고 한국 주식은 장기 투자는 성공할 수 없고 단기 투자로 소액을 크게 불러야 한다는 철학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읽고 벌고를 하면서 원금 유지 정도로 일 년이 되었습니다. 지나고 보면 직장 일을 하면서 단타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다만 제가 깡통을 차지 않은 이유는 매일 저녁 시황을 보고 책을 많이 읽고 시작해서 그나마 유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일을 하면서 단타하는 것은 피로도만 올라가고 도저히 수익이 지속해서 나질 않는 것 같아서 그 뒤로도 가치투자, 스윙투자, 테마주 투자 등 많은 투자 방법을 해봤습니다. 가치투자는 다른 종목들은 모두 상승하는 것 같은데 꼭 내가 가진 종목만 하락이나 횡보하고 거래도 되지 않는 종목인 경우도 많았고 스윙 투자는 수익보다 손실이 항상 많이 났습니다. 시행착오를 많이 반복하다 보니 꾸준히 수익이 난 지 일 년가량 됐습니다. 많은 시간은 아니지만 제가 그동안 느낀 가장 중요한 것을 몇 가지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뭐니 뭐니 해도 종목이 첫 번째입니다. 어떤 종목을 투자했냐에 따라서 같은 섹터에서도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났습니다. 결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주식을 사야 거래도 많이 되고 크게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멘탈. 두 번째는 멘탈입니다. 나는 이미 수익 났음에도 다른 사람과의 수익 비교로 성급해지거나 몇 번의 손절로 본전 심리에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될 경우 많이 무너졌습니다. 세 번째, 손절. 가치 투자든 단타든 내가 언제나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몰랐던 회사의 악재가 있을 수도 있고 회사가 역성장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손실을 짧게 끊어줘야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정말 장기적으로 보면 본전이 오거나 오히려 더 큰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도 있었으나 하락한 가격에서 돌아오지 않거나 지속해서 우하향으로 내려가는 주식 또한 많았습니다.
네 번째, 비중. 네 번째긴 하지만 비중도 정말 중요도가 높습니다. 멘탈과도 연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정말 잘 아는 기업, 성장하는 우량주 등에 투자를 하더라도 한 종목에 백 퍼센트 비중을 넣거나 과도하게 넣었을 때 조금만 수익이 나도 매도하게 되고 회사에 악재가 생겨 순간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조정이 오면 무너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차트 수급. 차트를 아예 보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지만 저는 차트를 보면서 현재 이 주식의 흐름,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보려고 합니다. 수급 또한 마찬가지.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는지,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사고 있는지, 사고 있으면 이유가 뭘까 고민해봅니다. 이 중요도 순을 바탕으로 저만의 수익 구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종목, 이것은 제가 매일 저녁 시장 상황을 보면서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 가지는 섹터, 그 중에서도 거래대금 백 위까지를 정리하면서 거래대금 백 위 안에서 상승하는 이유가 있는 종목을 선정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거나 수주, 기대감이 점점 쌓여가거나 하는 종목마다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최소 오천억에서 최대 오조 안에서 선정합니다. 시총이 너무 작으면 변동성이 너무 크고 일부 세력에 의해 가격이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너무 큰 시총은 수익률이 낮아질 수 있기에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멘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종목을 최대 다섯 종목으로 나눠서 투자합니다. 너무 집중되면 멘탈이 흔들려서 버티질 못하고 너무 분산을 한다면 수익을 봐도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제 기준에 맞는 종목을 선정한 이후 조건에 맞는다면 투자합니다. 꼭 적게 투자하는 종목은 큰 상승을 하고 비중을 크게 실은 종목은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일 비중을 투자합니다. 그래야 수익을 보던 손절을 하든 멘탈 유지가 잘 됐습니다. 손절은 투자할 때 정해놓고 들어갑니다. 내가 이 한 번의 투자로 얼마나 손실을 감당할 것인가 정합니다. 단순하게 몇 퍼의 손절이라기보다는 그때마다 시황, 분위기, 수급 등을 고려하여 손절하거나 물려도 버팁니다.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차트는 무조건 우상향하는 종목을 선정합니다. 일봉상 우상향이 아닌 것 같아도 주봉상으로 우상향 중이면 매수합니다. 추세 추종을 기반으로 하는 투자라 오르는 종목이 지속적으로 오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신고가를 가장 좋아합니다. 물린 사람이 없는 종목이라 상승한다면 큰 상승이 나오고 많이 올랐다는 것은 기대감이 크다는 것이거나 실적이 지속해서 잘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급은 아무래도 개인 매수보다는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몰리는 종목을 좋아합니다. 기관 중에서는 특히 장기적인 특성을 가진 연기금의 수급을 주로 많이 봅니다. 익절에 대한 얘기가 빠졌는데 저는 추세 추종을 기반으로 합니다. 다섯 종목을 투자해서 한 종목만 대박나도 충분하다는 마인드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지속해서 보유하고 손실이 나는 종목을 다시 사는 한이 있더라도 짧게 자릅니다. 그리고 한번 투자해 전체 계좌의 이십 퍼센트 정도로 투자하니 손절하게 되면 보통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손실을 보게 되고 수익을 보게 되면 전체 계좌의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수익금이 커져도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고 반대로 투자 결과가 안 좋거나 하락장이 온다면 그만큼 계좌가 낮아지니 자연스레 한번 투자의 금액도 낮아집니다. 하락장에서 손실을 줄일 수 있고 상승장에서는 복리 효과가 생겨 수익률이 폭발하게 됩니다. 한 번에 대박 나지는 않지만 월별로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하락장이 오더라도 오르는 섹터, 종목이 있기에 가능한 방법입니다. 이제 갓 사 년 차 된 주린이인데 앞으로도 삼십 년 이상 꾸준히 해나가면서 지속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익을 보건 손실을 보건 투자 일지식으로 계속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으로 긴 여정을 함께 합시다.